과천은 재건축 단지들은 그야말로 하이패스죠. 과천이 강남 삼 구의 송파보다 평균 집값이 높은데요. 준강남이라 불리우는 과천에서 재건축 일반 분양이 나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현재까지 과천 원도심, 주공 단지들 가운데 재건축된 단지들은 이렇습니다. 나머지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다섯 개의 단지 중 하나인데요. 바로 과천주공 사 단지가 신축으로 탈바꿈하는 프레스티어 자이입니다. 입지는 주공 사 단지 또한 좋습니다. 정말 과천 원도심이 오밀조밀 모여있어 입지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도 고루 갇혀있어 좋습니다. 바로 앞 중심상권과 편의시설, 마트, 관공서, 그리고 산책으로 많이 이용하는 과천중앙공원과 학교는 횡단보도 두 개 횡단하여 문원초와 문원중 또한 가깝게 위치합니다. 사 호선 정부 과천청사역이 역세권이죠. 기존 사 호선, 이 호선 환승해서 강남 진입하는데요. 향후 과천의 지티엑스 신호선이 이어서 개통하기에 양재 삼성을 훨씬 빨리 접근 가능한 장점이 있죠. 위례 과천선도 국가철도망에 이미 포함되어 진행 중에 있지만 오 호선과 같이 Y자 분기 방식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강남구 내에서 실제로 남북을 가로지르는 노선이 현재 수인분당선, 신분당선 신사 연장까지 있기에 사업성도 좋고 여러 일자리 접근성이 더 뛰어나죠. 물론 가장 큰 호재는 위례 신도시인데요. 그럼에도 과천도 양재 압구정 접근성 또한 증가하는 장점이 있죠. 반대로 과천 정부청사 및 현재 지식정보타운에 위치한 일자리들 접근성 또한 한몫하겠죠. 다만 삼 기 신도시에 포함되는 과천 신도시 정차역 신설을 대우건설에 제안해서 빠졌지만 변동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인덕원 방향으로 로또 청약은 물론 지정타로 유명한 지식정보타운의 입주기업, 예전기업들 또한 완전히 자리 잡히면 직주근접의 효과가 상당하죠. 본격적으로 청약정보 살펴보면요. 총 천사백사십오 세대 중 약 이십 퍼센트인 일반 분양 이백팔십칠 세대입니다. 현재 과천 또한 비규제 지역에 해당 단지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전매 제한 일 년, 거주 의무기간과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중소형인 사구 타입부터 중대형 평형인 구구 타입까지 나오지만 아시다시피 팔사 구구 조합원 비중이 높다 보니 물량 자체는 적은 편이죠. 팔 호 제곱 미만은 가점 사십 퍼센트에 추첨 육십 퍼센트, 팔 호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즉 구구 타입만 추첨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공은 중소형 평형에서도 선호도 높은 타입에 제법 있는 편이죠. 신혼부부, 생애 최초만 보아도 칠사에 가장 많고 오구 타입과 팔사 에이에이도 배정되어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게 물량 배정 받은 타입과 눈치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시행사에서도 청약 경쟁률 고려, 완판은 감안한 물량 배정임이 보여지고요. 각 타입 분양가는 이렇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이라고 하지만 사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죠. 유상 옵션은 가격대가 제법 있죠. 보통 실거주 추가한다면 삼, 사천만 원 이상 감안하셔야겠네요. 가전은 범 엘지가의 지에스그룹인 만큼 엘지 제품으로 모두 들어가 있고요. 현재 업로드되지 않아 미리 사업계획 당시 단지 동배치는 이렇습니다. 사구부터 오구, 칠사, 팔사 타입들은 이렇습니다.
커뮤니티는 운동과 편의시설, 그리고 수영장과 관악산 청계산 view 나오는 스카이라운지가 있어 상당히 매력적이긴 하겠네요. 주변 시세와 비교해보면요, 거의 유사한 입지인 바로 옆 신축단지인 과천 위버필드는 이렇고요. 약 십육억 후반, 팔사 타입은 약 이십억이고요. 사 년차 이천구십구 세대인 과천 자이 또한 이렇습니다. 오 년차 천오백칠십일 세대 과천 푸르지오 서밋도 이렇고요. 분양가와 거의 대동소이한 시세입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보단 조금 더 신축을 늦게 받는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조합원 물량 또한 분담금 감안하면 거의 유사 가격이지만 오구팔사 타입이라면 더 좋은 동호수 배치겠죠. 자이가 정말 원가 절감이 필요한 곳은 제외하고 상급지 재건축 단지나 프리미엄 요소가 들어간 곳은 다양한 타입도 커뮤니티 등 매력적인 것들이 꽤 많습니다. 대부분 선호하는 판상형 형태인 포베이 타입도 있죠. 물론 포베이여도 동서남 방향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타워형보다 선호도가 높죠. 아파트에서 복층은 보통 대형 평형 펜트하우스만의 전유물인데 다락 구조를 다양하게 빼놓은 걸 보면 사업성의 도움은 물론 일반 분양, 경쟁률 등의 고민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소형 평형이어도 다락인 경우의 구조는 드물거든요. 다락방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 로망 아닌가요? 과천은 시세 차익이 아니어도 살기 정말 좋은 도시로 손꼽죠. 치안도 안전하고 평균 소득 수준이 높고 주변 공원과 산도 있고 진학률도 제법 높은 편이죠. 심지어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는 도시이기에 힐러가 노후에 가서 편히 보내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로써 프레스티어 자이 청약정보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오늘 청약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